전우방송.
우리가
예.
우리가
네.
우리 옛날 격암유록에 말세 말세 이,
네. 예.
성군.
예.
<clears throat> 말세 성제, 성군이 아니고 성제.
예. 성체.
응. 그러니까 말세 성제가 신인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예. 아, 신이.
어. 근데 말세 성제가 오는데 이 신인을 사람들이 알아보느냐?
예. 예. 예.
실제 격암유록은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볼시자죠?
예.
알시자.
피부지.
예.
말세 성제가 나오는데 아무도 알아보지 못해.
시부지. 아,
볼시자 보고도 알지 못한다.
아, 시부지 안다.
말세 성제 우리가 옛날에 시부지 안다고 그러잖아요. 어, 보고도 모르는 걸 시부지라고 그래. 그럼 말세 성제 오는데 시부지, 세인부지.
음,
세상 사람이 이걸 알지 못하니 세인부지, 한심사.
네. 예. 아,
이보다 더 한심한 일이 어딨냐.
아하.
세인부지 한심사.
예.
그죠? 그 사람은, 그 사람은 말이요.
예.
어디서 오느냐?
예. 네.
사도.
음,
섬도 아니, 섬이면서 부도.
네.
섬이 아니야.
예.
알겠죠?
예.
섬이면서 섬이 아니다 이 말이야.
예.
그러면 사도 부도. 사도 섬도 아니요, 섬이 아니요.
예. 성, 예.
이게 여기서 신인이 온단 말이야.
예. 성, 예.
신인.
신인출이라.
신이 출이라.
어,
사도 부도. 그러니까 이게 한반도입니다.
예.
백두산 때문에 이게 섬이어도 섬도 되고 압록강 두만강 바다가 있으니까 이게 섬이면서 섬이 아니야.
아, 섬 같은 섬이 아닌, 예, 예,
섬이 아니에요. 그곳에 이 신인이 오는 거예요, 이자가. 그 내가 여기 와 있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또, 또 사인불인, 사람인데 사람이 아니야.
<laughs> 이미, 이미 오신, 오신 겁니까? 예. 예. 사람인 것 같은데 사람이 아니다.
머릿속에 든 게 사람의 형태가 아닙니다.
예, 예. 아,
사인부지 신인출.
예.
그 사람이 신인이라는 거예요.
아하,
근데 그 사람이 어디 오느냐?
예,
편답,
예.
편답천하, 조선내.
아하, 예.
조선에 온다 이 말이야, 그자가.
조선, 아,
한반도 땅에 온다. 그 당시 쓸 때는.
예, 예, 예,
조선에 온다. 아, 이게 수천 개야. 이거 내가 뭐 일일이 다 쓸 수는 없지만은.
예. 아유,
아니, 이게 가짜입니까? 이게 말세에 오는 자, 이 자가 바로 이 신인이, 이 신인이 허경영이라는 걸 여러분이 알면은 우리나라가 희망이 있다는 걸 알아요.
예, 네, 예, 예.
음. 그래서 뭐,
근데 왜 도자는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어디?
그 사도 비도인데, 아, 우리나라 섬을
우리나라가 섬같이 생겼죠. 그러니까 백, 압록강과 두만강을 이러면 섬,
우리나라가 섬이, 자, 자, 자. 이게 섬이면서 섬이 아니다, 이게 한반도는.
점이 아니다.
섬 같은데 섬이 아니다.
백두산이 붙어 있는 거야.
예,
압록강, 두만강, 동해바다, 서해바다, 남해바다가 딱 뺑 돌려 섬인데 백두산이 붙어 있는 거야.
예, 그러니까, 예,
천지 못 옆에. 그게 중국하고 붙어 있으니까 섬이 아니다. 사도부도 신인이 나와. 그리고 이게 사람이면서 사람이 아니야.
네, 예, 예, 예,
내가 방금 에너지를 뺐죠. 그 다음 내가 쳐다보면 병이 나버리죠. 내가 나이를 늘렸다 줄였다 하죠. 여기는 나이가 백열 살이야.
예,
그럼 나이를 정확하게 내가 알고 나이를 늘렸다 줄였다 해요.
예, 예,
내가 백이 싫은 사람은 나이를 확 줄여가 빨리 일 년만 남겨놓고 놔둬버리고 그 사람 일 년 만에 죽어요. 그럼 나는 마음대로 사람의 수명을 늘렸다 줄였다 하죠.
네, 예, 예,
그 다음에 여러분 몸에 천사를 넣어줘요.
네, 예,
천사 넣었다 뺐다 해요. 넣었다 뺐다 하는 거 한번 보여줄게. 선생님 몸에 천사가 지금 없잖아요.
예,
그 머리 대보세요. 손가락 대보세요.
이- 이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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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천사 확인. 힘주세요. 하나만 힘주세요. 천사 확인. 없죠? 천사 없죠? 뚝 떨어지죠. 그냥 테스트할 때는 이 손이 안 떨어져요.
예, 아, 예,
천사가 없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내가 천사 넣어줄게. 들어갔어요. 온몸에. 대보세요. 천사 확인.
네, 예,
똑같은 말을 했죠? 떨어집니까? 자, 천사 잡으세요.
예, 예, 아,
천사 나가라. 그냥 떨어지죠. 천사 들어가라. 안 떨어지죠.
어, 진짜 힘, 예,
그래, 그럼 천사가 들어가 있으면 선생은 평생 몸이 좋아져 버려요.
아, 오늘 잘 왔는데, 다시 들어가게 해줘요.
근데 천사 지금 내가 나가라고 그랬죠? 어, 그러면 천사 나가라는데 다시 들어가라 해줄게요. 들어가라. 그럼 손 대보세요.
예, 예,
들어갔으니까 떨어집니까? 나가라. 그냥 떨어져 버려요. <laughs> 이제 이해가죠? 천사를 인간들에게 성령을, 기독교에서 말하는 성령을 직접 넣었다 뺐다 하는 사람이 내밖에 없어.
예. 다시 넣어줘.
들어가라. 이제 들어갔으니까 확인.
들어갔잖아.
아, 이거 못 되죠. 예를 들어서 내가 병만 고치는 게 아니라 나이를 늘리고 줄이고 천사를 넣어주고 빼고, 예, 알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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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온갖 여러분이 모르는 무한대 세계의 이런 상상할 수 없는 것을 여러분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예.
다르죠?
그 무한 지능뿐만 아니라 무한 괴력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지 뭐 다 있죠. 그러니까 우리, 아니, 그러니까 선생은 내가, 어, 내가 십이통인데 여영통, 여심통, 여병통, 여병통은 병 고치는 거, 여영통은 영적으로 다 우주를 통제하는 거예요.
무한 도, 무한 도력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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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어, 그러니까 여, 여영통, 석가모니가 육통한다는 건 거짓말이야.
예,
아, 실제 나는 십이통.
예, 오,
십이통이면 모든 걸 다 아는 거예요.
예,
석가모니 육통은 여러 뭐 신족통, 교계통, 타심통 이런 거는 십이통에 비하면 통이 아니야. 저 여영통, 여감통, 여병통, 예? 여수통, 명 늘려 안 늘려요? 자, 우리 선생 명을 한번 늘려볼게요.
예, 예.
선생 명은 백십이야. 내가 보면 금방 알아요. 자, 힘 줘보세요.
그, 그렇게 오래 삽니다.
예. 그런데 수명이 다 되면 떨어져 버려요.
예. 아하.
백십. 떨어집니까? 백십 하나. 떨어지죠?
아,
떨어지죠? 이게 떨어지면 수명이 다 된 거야. 근데 수명을 천년을 한번 해줘 볼게요. 어, 자, 자, 보세요.
<laughs>
수명을 천년으로 올린다. 천, 천년.
예.
떨어집니까? 천살. 안 떨어지죠?
천, 천사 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수명을 줄여들, 아, 내가 천살 해주면 천살 사는 거예요.
어,
그 참나온. 근데 수명을 일단 백이십으로 늘려줄게요.
예.
백십인데. 알겠죠?
예.
백이십.
예.
떨어집니까? 백이십 하나. 딱 떨어지죠?
이 희, 어, 이 희한해.
백이십 하나 떨어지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인간들의 수명을 몇천 년, 몇만 년 내 마음대로 조정해버려요.
예. 예. 예.
방금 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여, 여 회장님은 수명이 별로 안 길어요.
회장님, 회장님 수명 넓게 가셔야 되겠네.
응?
<laughs>
그러니까 내 회장님은 수명을 이제 나중에 내가 늘려드리겠지만 이렇게 수명을 마음대로 해주는 사람, 수명을 줄이고 늘리는 거 마음대로 하는 사람, 몇만 년이고 살게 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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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천사 넣어주는 사람이 있나요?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십이 통이 뭐 뭐냐면 여영통, 여감통, 여수통, 명 늘려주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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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죠? 여병통, 병 고쳐줘요? 여병통,
저는 오늘 그 총재님 얼, 눈, right now 그래가지고 내 눈을 보라, 뭐, right now, 눈 바로, 눈 보러 왔는데 제가.
여환통. 아, 눈을, 내 눈을 보면은 엄청난 문제 변화가 와요.
<laughs> 예. 아, 그러세요?
여환통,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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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그 다음에 여안통, 여의통, 여족통, 알겠죠? 여심통, 여우통, 여진통, 열두 통이야.
아, 예.
비도 오게 하고 멈추게 하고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그 열두 가지.
너무 그렇게 하면, 너무 그렇게 하면요, 뻥쟁이 같이 되네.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 하는데, 그러니까 뻥쟁이 같이 되는데, 아니, 그냥 뻥쟁이 같이 되는데 그게 실제야.
<laughs> 예.
실제. 내 강의를 보고도 그걸 모릅니까?
<laughs> 그러니까, 예, 예.
그거 고치러 오는 사람이 구름 같아요. 여기 일요일 날 천 명, 천 명, 천여 명 오잖아요. 그 다음에 종로에 천여 명 모이잖아요. 그 토요일마다.
좀, 좀.
사람이 계속 몰려옵니다.
근데 그 체력이 어디서 나옵니까? 그, 그렇게, 예.
지금 내 나이에 일 미터 구십이 미터를 내 앞에 세워놓고 다리가 그 머리 위로 지나가요.
나이가 칠십이신데, 칠십 하나, 하나 지금.
그럼 칠십 하나인데 그 머리 위로 다리가 지나가고 산에 가면 소나무 위를 날아다녀요. 그 여기, 여기 한 백 명이 나한테 달라들잖아요.
예.
그럼 내가 없어져 버려요.
어.
어디 있는지 알아요? 여러분 머리 위에 밟고 있는 거예요. 머리를 밟고 다녀요. 붕 떠가지고. 그래서 내가 <laughs> 일반 사람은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은 한심하기 그지 없어.
예.
<laughs>
아이고, 참, 오늘
내 수명은 삼백육십이 년 팔십팔 일 예정되어 있는 겁니다.
삼백, 어, 그럼 황제가 되시면은, 예.
나는 백이십억 광년에서 있는 백궁에서 왔어요.
황제가 되시면 우리나라 삼백육십이 년 동안은 황제를 하셔야 돼요.
그렇지, 삼백이십.
삼백, 삼백 년 동안.
우리나라 황제 아니고 세계 황제.
세계 황제가.
세계 통일. 아, 세계 통일을 영적으로 합니다.
아, 영적으로.
간단하게 해내요. 음. 그래서 세계 통일을 하고 나서 한국이 세계를 지배하는 시대가 이제 오는 거죠.
예. 예.
나중에 이제 보시게 돼요. 그래서 어, 유럽의 이스라엘의 지성소의 문이 어느 쪽으로 나 있는지 압니까?
예. 예.
동쪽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은 예수가 부활해서 올 때는 동방에서 오는데 그자가 나타나면은 그 즉시 전 세계인이 본다고 그랬어.
네. 음, 네. 아, 음.
번개불처럼. 그게 구름 타고 온다고 그랬어. 많은 인기를 끌고 오는 거죠. 그게 구름이야. 근데 나타나는 즉시 전 세계인이 본다는 건 유튜브 시대야. 지구가 동그라미한테 어떻게 다 봐요? 그래 안 그래?
아, 요즘 유튜브에서 가능하죠.
그걸 내가 유튜브 때문에 외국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와.
<laughs> 예,
그리고 전 세계에서 몰려오잖아.
네.
그러면 됐지.
요즘 방송 세계, 전 세계 앉아서 다 볼 수 있으니까.
다랑하니까. 그래서 유튜브 때문에 미국에서도 밤중에 내 걸 보고 뭐 다 보잖아.
네, 네, 예.
주야로 보니. 그래서 내가 그 바로 그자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눈치챌 때는 여러분들이 나를 만날 수가 없어. 그때는.
그렇지. 지금, 지금도, 예,
전 세계에서 일로 몰려와. 그래서 여기 땅을 작년에만 이백억을 치러서 십지가고 있잖아. 공사하고 있잖아.
예,
엄청나요. 여기가 나중에 전 세계인들이 몰려올 걸 대비해서 하고 있는 거지.
음,
어마어마. 물론 입장료는 무조건 십만 원이에요.
음,
여기는 십만 원. 응?
예.
그 일요일 날은 한 일억 정도 들어오지.
아,
왜냐면 한 천여 명 되면 일억이잖아.
그 대통령 하실 필요가 없으신데.
하루 들어오는 게 대통령 일 년 월급이야.
<laughs> 그러니까요.
하루 들어오는 게 대통령 일 년 월급입니다. 어, 거짓말 아니야.
대통령은 완전히 봉사로 하셔야 돼요.
음, 봉사지. 그 뭐 나는 월급도 안 받지 뭐. <laughs> 아, 내가 대통령 되고 나면 하늘궁에 찾아오는 사람 숫자가 하루에 한 천억 정도 들어와요.
네.
되지?
거짓말 아닙니다.
아,
내가 여기 와서 앉아있을 거예요. 대통령 되어도 일요일 날은.
네.
그러면 여기 오는 사람이 인산인해지 봉투 들고 오죠.
그렇죠. 더, 더,
다 받아 받지. 누가 시비를 걸어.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데.
여기 계시면은 그 청와대 안 계시면 직무유기 아니십니까?
아, 말고 토요일 일요일은
토요일 쉬는 날.
아.
아, 쉬어야지.
주말에는 자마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바쁘니까.
대통령이 뭐 퇴근 시간도 일곱 시인데 그래 안 그래? 공무원. 응?
예, 예,
어, 내가 아니라도 나는 더 잘하지, 그죠? 그 나는 내 이런 사적인 건 안 할 수가 없잖아.
네,
어, 사생활에.
사생활 있는 대통령.
그리고 내 수입 이런 거는 나는 월급을 안 받는 대신 이걸 해야 된다는데 누가 국민이 시비를 걸어 자기가 벌어서 살겠다는데 월급은 국가한테 줘버리고, 어? 여기서 오는 돈도 국민들을 위해서 복지를 위해서 쓰는데 아, 누가 시비 걸겠어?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엄청난, 아마 작년 내년에는 종합소득세가 한 백억 내야 돼요.
어, 아, 세금도, 세금도 많이 내세요?
종합소득세를. 어, 그런 사람 있나요? 어, 많이 있나요?
아, 종, 종교단체에 등록된 게 아니에요?
아닌데 개인이니까.
아, 개인.
이게 개인 수입이 되다 보니까 종교가 아니니까 이거 들어오는 걸 전부 세금을 내는 거예요.
음, 아, 아하, 아,
육십 퍼센트 정도. 그러다 보니까 소득세가 내년에 한 백억 내야 돼요.
어,
어, 그럼 그런 사람 있나요? 금년에는 소득세 오억 냈어요.
<laughs> 음,
종합소득세 오억. 아니 종합소득세 조금은 하나 없이 오억을 내는 사람이 있나요?
네, 그렇죠.
순전히 강의료.
종업, 종업 하나 없이.
<laughs> 좋은 사람 없이 강의료. 전부 봉사자지. 월급 달라는 사람 없잖아. <laughs>
<laughs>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작년에 오억을 냈어요. 그럼 이제 금년은 한 백억 정도 나오겠지.
예. 음, 어,
어, 어, 적은 게 아닙니다.
예,
엄청나게 늘어나요. 근데 내가 대통령이 됐다. 그러면 종합소득세 몇천억 내야 되겠지. 그런 사람은 세계 역사에 찾아볼 수 없어.
예. 대통령 뭐 되신다고 자, 자신하시는 거예요?
아니, 나는 대통령에 관심이 없어.
<laughs> 관심,
평일날 여기 앉아 있어도요, 돈이 많이 들어오는데, 어, 거기 가면 뭐가 나오나, 한 달에 뭐 돈 천, 천몇백만 원 주는데, 골치 아프지.
예. 저 같아도 관심 없겠는데. 머리만 아프지, 욕만 먹지.
대통령 관심이 없는데, 국민들이 너무 안타까워.
욕만 먹지.
그래서 내가 세계 통일까지 하러 왔으니까, 난 돈을 뭐, 한 달 여기 앉아있으면 평일날도, 더구나 몇천만 원 들어오는데, 내가 뭐 거기 가서 앉아있겠어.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구세, 구세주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능력을 가진 자라는 걸 여러분들이 모르고, 지난번에 트럼프가 북한을 치려고 할 때 내 미국 가서 트럼프 만났잖아요.
대통령 <laughs> 네. 음, 네. 예, 예.
저거 줘보세요.
그 얘기 좀 해주시죠.
세상에 미국으로 전쟁하러 가기 위해서 하와이에 미국 장군이 다 집합했어.
예, 예. 네.
그게 전쟁 전날이야. 북한을 치기로 한 날.
예. 아,
그때 코리 가드너 미 아시아 태평양 위원장이 있어요.
네.
미 상원에. 그 사람이 사인을 안 하면 트럼프가 전쟁 비용을 쓸 수가 없는 거야.
가든. 네. 아,
그래서 그 사람이 사인을 하려고 하는 찰나에 코리 가드너를 가서 내가 만났잖아. 만나가지고 내가 에너지를 팍 넣어버렸어요. <laughs> 딱 꼬리를 해요.
음,
트럼프를 만났죠? 트럼프를 또 만났잖아.
네.
트럼프를.
네.
만난 날 보세요. 오월 오일 오월 오일.
어, 오, 예.
작년 오월, 작년 오월 오일 날 북한하고 전쟁하러 가기 직전이야.
예, 예. 네.
딱 스톱시. 트럼프 눈을 딱 쳐다보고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압니까?
예, 예, 예.
이보세요. 에너지를 마음대로 해요.
예.
이 내를 만난 그 이후에 이 사람이 양반이 돼버렸어.
어,
어, 김정은 그 양반 뭐 저거 살면서 그냥 아주 사이가 좋아져 버린 거야.
어, 마이 양반 됐대요.
어, 화해 무드가 돼버린 거예요. 그건 내 에너지입니다.
예, 어,
그 내가 가만히 여기 앉아있지만 세계 역사를 지금 주무르고 있어 지금. 또 이 사람이 꼴찌할 때, 열여섯 명 중에 꼴찌할 때 내가 엠비엔에 출연했어요.
예, 예, 예,
그때 예언했잖아요.
예,
엠비엔 앵커가 당신 말이야 트럼프하고 비슷한 데가 있는데 그 사람도 허풍이고 당신도 허풍 아니야.
예,
아주 이래요. 그래서 아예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네,
트럼프가 다음 대통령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지 마세요. 열여섯 명 중에 꼴찌인데 어떻게 대통령이 됩니까? 그래. 어, 내가 대통령이 되게 할게요.
예, 예, 예.
내가 그런 에너지가 있어요. 딱 그랬죠. 대통령이 되죠.
그때 그 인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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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사람 할 때 일 등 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아시죠? 일 등 한 사람.
일 등 한 사람 누구?
힐러리. 힐러리?
아니, 이 사람 공화당 후보 중에 일 등 한 사람, 마리오, 저, 저, 마르코 루비오.
아,
아, 네.
아, 루비오, 루비오.
마르코 루비오, 마르코 루비오 나하고 동영상 찍은 거 있어요.
예, 예, 예. 어, 그렇군요.
미국 가서. 어, 그 사람한테도 전쟁 못하게 압력을 탄 거야.
음,
아, 마르코 루비오 내 동영상 봤죠?
네.
음,
보셨죠?
네.
음,
마르코 루비오가 내 칭찬하는 거 봤죠?
네. 네.
음.
어, 뭐, 이 사람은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칭찬하죠?
아, 아. 그 동영상 좀 띄워주시죠.
어, 그 동영상 봤죠?
네, 봤습니다.
어, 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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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튜브에 좀 띄워주시죠.
그 우리 동영상 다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 있어요. 아니, 유튜브에 들어가면 있어요.
어, 유튜브에 나옵니까?
어, 마르코 루비오.
어, 어,
음, 여기 우리, 그거 좀 한번 찾아봐요.
어. 예,
네, 아니,
저 양반 금방 찾아.
아, 제가 찾아보면 되겠네.
네, 아니, 차, 들어가면 있어요. 마르코 루비오가 허경영이 미 의회에서 허경영이를 막 칭찬하는 거 나와요.
제, 제가, 아, 어, 예.
그런데 이 트럼프 만나고 마르코 루비오 만나고 공화당 상원의원을 거의 다 만났죠.
음, 제가 다 못 봤습니다.
다 만나. 그 영상에 다 나와요.
예.
그런데 뭐 이걸 만났냐 안 만났냐 거짓말을 사고 이러니 에스비에스가.
근데 저기, 트럼프하고는 동영상이 없다면서요?
트럼프는 동영상을 못 찍게 하지.
아, 그래서,
자기들이 찍는 사진만 찍어야 돼.
아,
이런, 이런 정면 사진 외에는 절대 안 찍어요.
아,
대통령 원수끼리도 절대 안 됩니다. 카메라를 가지고 들어갈 수도 없거니와 백악관 자기들이 찍는 사진, 이 사인이 돼 있는 사진 외에는 반출이 안 돼요.
아하, 음, 음,
저 나오네. 이러죠.
예.
어, 저
아, 아, 루비오하고, 아,
마이클 루비오 내보고 뭘 하죠? 들어보세요. 나 옆에 내 서 있죠?
예, 어.
내 칭찬을 한참 늘어놓잖아.
이게 그 전날 찍은 겁니까? 저 트럼프 만나기 전, 전, 어, 이거, 예, 예.
어, 만나기 전에도. 아, 들어보세요.
아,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아니, 마이, 마르코 루비오하고,
이, 이, 이 제목이 뭔지 알면 참.
아니, 허경영하고 트럼프, 루비오 이렇게 치시면 동영상이, 예.
어, 트럼프와 만난 증거 총정리, 이거 보면, 예, 예,
아, 정리 그거 있어요. 예. 아니, 지금 제가요, 미국에 그래도 일 등, 공화당에서 일 등 하던 사람, 지금 꼴찌한 사람 아니에요. 그때 내가 마르코 루비오는 대통령이 안 된다.
예, 어, 예, 예,
이 사람이 된다, 꼴찌가. 그대로 됐어요. 얘가 힐러리가 이 사람하고 또 민주당 후보였잖아. 그때 내가 뭐래. 힐러리는 들러리가 된다. 어. 힐러리는 들러리, 이름이 들러리거든.
예, 들러리.
그러니까 왜냐면 저 사람은 옛날에 오바마 붙을 때도 들러리 썼고, 트럼프 붙을 때도 들러리를 썼어.
예.
그래서 저 사람은 이름이 들러리다. 그래서 이름 때문에 대통령 안 된다. 내가 그랬잖아.
이, 이천일 년도에 가서 부시도 만나셨던데.
무심한, 그것도 사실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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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안모자 백성현 회장이 증,
그, 저, 영안모자 백성학 회장이 증언 썼잖아. 백성학 회장이 부시 만나는 옆에 있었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또, 저 정부에다 항의를 했던 거야.
증언을 했는데, 증언을 했더라고. 그래, 증언해가지고 피해를 엄청 많이 받더만.
증언을 해서, 어, 내가 피해, 백성학이가 내 증언 썼다가 안기부 잡혀갔잖아.
예, 증언하는 것도 나와요.
어, 그래가 재판 받고 막 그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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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옥 갈 뻔했어. 내 증언 썼다가 안기부 압박을 받아가 가서 수사받고, 저 간첩으로 몰렸죠.
<laughs> 예, 예, 예. 예, 예. 그 백성은 영안모자 그 청평에 그 호텔, 청평 호텔 있지 않습니까?
응.
그 주인.
응. 백성하고.
예, 예.
백성 개인 방송도 의장인데 이 사람이 내 정원 서자마자 안기부에 끌려.
예, 예. 예. 백성혁? 혁인가?
백성학.
학, 아, 학.
백성학.
예.
그 사람이 재산이 이제 조단위가 넘는 사람이에요.
명함 모자, 전 세계 모자.
전 세계 모자 공장을 칠십 퍼센트 좌지우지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옛날, 아, 음, 네, 예, 예, 예.
그래서 왜 부시하고 친하냐면 그 사람이 부시 고향에 부시가 사는 동네에 공장이 있어요. 모자 공장이. 모자 공장 매년도 안 나와.
아, 아,
종업원을 많이 써. 그러니까 굉장히 부시 아버지 엘드 부시하고 친해.
아, 아,
응? 자기 아버지하고 친한데 그러다 보니까 부시하고도 친하잖아.
예, 예,
부시하고 나이가 비슷하니까 서로 반말하고 막 그래요.
예,
그래서 부시가 가족처럼 취급하더라고.
예,
그래서 나한테서 부시하고 있는 데서 백성학이가 인사를 시켜주고 막 그랬어요.
예,
어, 그런데 허경영이가 부시를 안 만나도 거짓말 사기꾼 막 시험이 이렇게 나오니까 이 양반이 동아일보에 인터뷰 해버렸잖아.
예, 예, 예. 그럼 인터뷰 하고 나와요.
주간동아, 어, 신동아에.
예, 예,
따가서 허경영이 트럼프 만났다.
예,
그리고 검찰에다가 서류를 딱 제출했어.
예,
그러니까 검찰 서류를 딱 가져가니까 검찰에서 그 사진하고 그걸 쓰레기통에 넣어버리더래.
예,
당신 이런 데 간섭하지 마시고 가 계세요.
예.
사업이나 열심히 하세요.
그럼 포스터용으로 찍은 거를 가지고 자꾸 여기서 제출한 거다 이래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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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포스터용으로 방송국에 미국 방송에서 찍은 거예요, 그게. 미국 방송에 허경영이가 트럼프 만나, 부시 만나러 왔다.
예,
근데 오늘, 그러니까 미리 이제 편집을 했겠죠.
예.
그걸 내가 뭐 편집했다 해가지고. <laughs> 부시고.
근데 그 뭐 기자한테 또 백만 원 줬다가 또 십 년 동안 자기 저 출마 정지도 받고, 예, 예.
안 만났다고. 정지됐잖아. 기자한테 백만 원 주었다는 거는 그 기자가 거짓말 한 거고.
<laughs> 그러니까 여기 정치적 내가 걱정되는 게, 예, 예, 예.
그 기자가 양심선언을 했잖아. 아, 나 지금 이제 방송 나가야 돼. 응.
걱정되는 게 그, 예, 예, 예.
응. 나 지금 시간이.
정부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어, 다음에 또 한 번 더 우리 저 인터뷰를 하면 좋겠네요.
예,
오늘 또 방송이 스케줄 잡혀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우리 전우, 월남 참전 전우 여러분, 그리고 육이오 참전 전우 여러분, 어, 아무쪼록 어, 때가 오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이 허경영이가 되고 나면은 여러분의 가족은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잠깐만 치워. 전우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구독은 무료, 좋아요는 관심으로 사랑이 되며 카톡이나 에스엔에스로 전파해서 공유합시다. 전우방송 박우영.